아, 이거 진짜 어이없어. 관광세. 오늘 브이로그 찍으면 바로 올리려고.
오늘 했다고?
개간지다. 아, 여기다 했구나, 그때.
어. 그렇게 그 나는 실망했잖아.
맞아. 아, 또 이런 거 찍어줘야지.
저기로 들어가는 아웃백도 있네? 아니, 아웃백 갔다 왔는데 오랜만에 치즈버거 파스타.
방금 발음 좀 죽였는데? 바베큐. 잘 나온다.
어, 장난 아니야. 너 핑크가 잘 맞네.
어디? 어? 아, 저 토끼 짱 귀엽다. 어, 이렇게 바로 앞에 있다고?
꼭 그렇게 말해야 돼? <laughs> 주주회전?
아, 왜 이거를
두 개예요? 네, 14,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여기 굿즈.
아무것도 없는데요?
다 털렸네. 어디 앉을래?
야, 진짜 존나 잘 나왔다.
그치? 난 이게 개웃겨. 다 울고 있어.
아카데상. 와, 개잘 그렸다. 이거 봐봐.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것 봐.
하치가 왜 울고 있는 거야?
하치가 울고 있는 거야?
와, 진짜 잘 그린다.
와, 이거 진짜 잘 그렸다.
이상한 한, 와, 금손 진짜 많아. 아, 지금 여기까지만 나오거든?
여기까지야?
어, 진짜.
개빡치게 하네.
방금 근데 그 포즈는 무슨 포즈야?
아니.
아니, 나 그 내가 너한테 어제 말한 드라마 보는데 온 지 얼마 안 됐다.
아, 맞다, 맞다. 방금 왔다, 방금 왔다. 평일에 뭐 미리 예약을 하거나 그런 거 전혀 필요 없거든.
그 이상한 데 있어.
오늘의 소감은?
미치겠어요. 한 남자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그 사람이 남자로 보여요.
그 사람이 남자로 보여요.
마이 멜로디.
너무 잘 어울려.
어, 맞아.
이거 찍기가 좀 어렵다.
귀엽다.
근데 누구 가질래? 너 치유 가질래?
아, 과연. 아쉽다. 우리 원픽들이 안 나와.
나이스.
이거 이질 아니야? 틱톡 이질이야? 응. 응, 맞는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진짜 내 스타일이야. 롤리폴리 한 개만 더 찍어줘요.
하나만 더 주세요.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알죠?
예뻐? 너 오늘 바지 같아. 너 혼자 가. <laughs> 덥다. 싸네. 규동 줘볼까, 규동?
아니 드럽게는 혼자 어디서 언제 화보 찍었냐? 고소합니다. <laughs> 나 저기 가야겠다. 아 진짜 웃겨. 여기 원래 주술 아니었어 여기? 엄청 크네. 귀여워. 아니 묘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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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약간 코너 미친 것 같아. 눈 돌아가. 이거 하는 거겠지?
아, 일본한테 내 생각에는 반대로 먹히는 것 같지 않아?
에바야. 어.
너 좀 찍을 줄 안다?
이게?
아, 네.
내가 할까?
아, 너가 해.
무례하긴 순애야. 그쪽? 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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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다이, 다이, 다이.
내가, 아,
NG야.
무례하긴 순애야.
그렇다면 이쪽은 데이다.
갑자기 현타오네. 너 왜 이러고 판 거냐? 엄마가 슬퍼했어.
엄마가 슬퍼해.
그런 놈이 할복을 해?
쥐새끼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터뜨려. 아, 개찐따잖아.
어쩜 이렇게 어색하지?
야, 아니 개찐따 존나 찐.
괜찮다 그랬어. 그냥 지금 굿즈 선물해달라면 안 돼?
그니까.
어차피 안 할 거잖아. 신기하다 진짜.
이거 빠르게 해줍시다.
이것도 이 문구도 진짜.
왜 그래? 나 방금 봤을 때 눈이 이상해.
나 왜 이렇게
이거 뭐야?
여기 카페.
또 있는 거야? 이건 클럽이야?
야, 아니 그래 우리도 머리를 바꿔야 돼. 우리는 그냥 양쪽으로 머리를 아예. 그러니까. 이거 노란 거 아니야?
나 전개탱이야 진짜. 귀여워.
큐다 큐. Cute. 진짜 cute다.
아, 죄송합니다.
해줄 수 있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눈이 상상이 됐다. 감사합니다. Cute.
눈이 이상해, 진짜 광기 같아.
폼폼푸린 하면 고죠.
시나모롤.
스티커도, 아, 폼폼푸린 아니야?
진짜 귀엽긴 하다, 이렇게 하니까.
그치. 그건 뭐야?
퍼퓸 샤쉐.
하품샷. 아.
처음 왔어요. 그래서 사고 났다고 저 생각하잖아.
아, 맞아.
내 대리구매 되셨어.
헐, 위험한 편의점? 야,
이거 정말 재밌었는데. 이거 헐, 뭐야, 되게 귀엽다.
귀여워. 야, 이거 그림 봐.
금손 산다는 거.
아, 진짜 예쁘다.
요거네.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야해. 진짜. 어. 도어남기 걸려있네. 그거는 뭐가 나와서 이거 빨리 나오더라. 先生. 아, 우바, 우바. 나 여기 뭐 흘린 것 같아, 이거. 되게 재밌네.
귀엽다, 이런 거.
우와, 되게 귀여워. 시끌벅적 우리별, 저 뭐지, 저거 제목? 우당탕탕 뭐. 근데 얘 좀 예쁜 거. 얘 보라색 머리 좀 예쁘다.
어.
얘네 셋이 메인인가?
내 세 명이 메인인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내 이름이 뭔데?
스페셜 위크 아니야? 얘 사일런스.
그러네. 사일런스.
사일런스? 토카이 데이요?
화이팅.
토카이? 아, 개어이없네. 일단 내가 6장을 샀어요. 생각해보니 후회되네.
야, 난 몰랐다.
아니, 언니가 너무 자신 있게 얘기하길래 아는 줄.
그 체리 있는 거 맨 가운데.
에.
어, 그거.
아, 이거, 아, 애완데? 오픈하겠습니다.
아, 이거 뒷장인가? 어, 언니 가운데 나왔다, 그래도. <laughs> 나름 선빵.
얘로 해볼까요, 가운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지?
<laughs> 너무 웃기다, 진짜.
어? 언니 근데 꽤 좋은데?
와, 잠시만. 어, 미치야, 대박.
어, 그래, 됐어요. <laughs> 이 똥손들 무슨 일이야.
뭐야, 와, 대박.
됐다, 됐다.
아저씨 좋아요, 좋아요. 너무 많이 말하고 싶었어. 아니, 언니 근데 완성됐는데? 완성됐는데? 어, 잠깐만, 이거 중복 같은데? 하나, 둘, 셋. 우리의 우려가 현실로.
아까 잠시만.
아, 와, 와, 근데 언니 나, 와, 근데 어떡하냐?
어? 이게 뭐야? 아, 여기 밑인가?
아, 너 지금 끝이야? 다 뜯은 거야? 아, 나 너무 웃겨가지고 지금 머리 아프다.
와, 이거 진짜. 아, 나도 갑자기 머리 아픈데? 아,
<laughs> 찍어서 보내줘.
아, 아.
안녕. 바이, 미치.
네, 보내줄게요.
아.
아.